모두의 지인.
저의 이상형은 박보검입니다. 근데 박보검은 세상에 한 명밖에 없으니까 일반인 기준으로 치면 나이는 너무 많은 건 싫고요. 키 크고 몸 좋고 웃는 게 예쁜, 성격은 순수하고 다정다감하고 능력도 좋은 그런 남자. 근데 그런 남자가 내 말도 잘 들어야 되고 근데 또 자기 일은 카리스마 있게 잘해야죠. 그게 저의 이상형입니다. 자, 그러면 입장을 바꿔보자. 30대 후반에 키 크고 몸 좋고 능력도 좋은데 순수하고 여자 말도 잘 듣고 다정다감하고 여사친은 없고 얼굴은 박보검 뺨치는 그런 남자가 있다고 치자. 내가 그런 남자라면 나는 나를 만날까? 그 사람이 나를 만나면 그게 정상일까요? 여자분들 알아요. 여러분들의 이상형. 나도 그러니까. 아는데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 자신이 그 사람이라면 내 자신을 만날 건가요? 남자분들 웃고 있나요? 본인 나이랑 상관없이 20대 얼굴은 청순한데 몸매는 글래머. 근데 또 요즘 여자는 자기 주도적이어야 매력있죠. 자기 능력은 있고 나만 바라보진 않는 그런 남사친 없고 담배도 안 피는 밝고 웃는 게 예쁜 여자. 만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입장 바꿔서 내가 만나고 싶은 그런 여자, 본인이 그런 여자가 된다면 지금의 당신을 만날 건가요? 진짜? 레알? 왜? 솔직히 만나면 미친 거잖아. 그렇지 않아요? 다들 이상형이랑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데 그 말은 미친 사람, 정신병자를 만나고 싶다는 건가요? 제가 지금 너 미쳤으니까 정신 차려라 이 말을 하는 것 같지만 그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많이 미친 사람은 제가 도와줄 방법도 없고 그런 사람은 이래나 저래나 시집 못 가고 장가 못 갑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미치진 않았잖아. 자기 스스로를 처참하게 평가해서 눈을 낮춰라, 정신을 차려라, 이게 아니라 비관주의보다는 차라리 지금처럼 망상을 하고 사는 게 어쩌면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럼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날 수 있을까? 자, 어차피 꿈의 이상형은 그냥 꿈이에요. 드림. 꿈속에만 있으니까 현실을 더 모르는 거예요. 나와야죠. 꿈에서. 현실로 나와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게 나의 현실입니다. 내 주변에 없는 사람은 현실에 없는 사람이에요. 내 주변에서 이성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저 정도면 매력 있는 사람이지 하는 정도가 내가 만날 수 있는 현실의 눈높이예요. 혹시 본인이 남초, 여초 집단에 있어서 주변에 이성이 아무도 없다, 월 소개팅이 적어도 3, 4회 이상 들어오지 않는다면 결혼정보회사를 만나든 어떻게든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상황부터 만들고 주변에 이성도 많고 소개받을 사람도 많은 분들이라면 현실적인 이상형은 주변을 둘러봤을 때 참 괜찮은 사람, 그 정도가 현실에서 내가 만날 수 있는 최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의 사람. 자, 그걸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을 생각해야죠. 이제 그런 정도의 사람을 찾았어. 그러면 입장 바꿔서 내가 내가 원하는 그런 정도의 괜찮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면 나 같은 사람을 만나고 쉽게 할 수 있을까? 어떤 내가 되어야 매력 어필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괜찮은 사람이 가만히 도도하게 있는 나에게 먼저 다가와서 친절하고 다정하게 수줍은 미소를 띠며 구애를 할까? 안 하겠지. 내가 먼저 친절하게 다가가고 밝고 나랑 같이 있는 시간이 즐겁게 느끼게 해줘야 그나마 가능성이 올라가겠죠. 물론 기본 관리는 당연한 거고. 모두의지인 여자 관리 치면 다 나오니까 그것도 안 하면서 이상형 타령은 하지 말자. 아무 관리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괜찮은 사람이 다가오면 뭐다? 미친 사람. 남자도 똑같죠. 누가 봐도 괜찮은 여성에게 나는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 내가 그 여성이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이어야 호감이 갈 수 있을까? 역시나 자기 관리는 기본. 모두의지인 남자 관리 검색해서 거기에 나온 건 기본으로 해야 하는 거고, 그리고 친절해야지. 열심히 일도 해야죠. 다정다감하고 가끔씩 선물도 줄 줄 알고, 그렇게 해야 그 괜찮은 여성이 나를 만나고 싶어 하지 않겠어요? 여기서 또 돈 많으면 끝! 이 타령하는 돈도 없는 분들은 그냥 꼭. 결론은 현실적으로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만나는 방법은 첫 번째, 소크라테스. 두 번째, 역지사지. 이겁니다. 내가 원하는 말도 안 되는 이상형이 나를 만나는 게 과연 정상인가? 이걸 생각해보고 내가 생각했을 때 만나고 싶은 그런 괜찮은 사람이 된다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모습의 나라면 호감이 갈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해서 그런 내가 되도록 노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싸가지 없는 사람들 많죠. 욕심 많고 내내 징징거리고 집 밖에 모르고 남 탓만 하고 이상한 악플이나 달고 있고 예의 없고 길거리에 침이나 뱉고 입에 욕을 달고 살고 담배 벅벅 피고. 당신의 이상형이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할까요? 내가 만나고 싶은 이상형은 과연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을까요? 아, 혹시 주변에 일단 소개받을 사람도 아무도 없으면서 혼자 이런 고민 천년만년 하고 있는 거 아니죠? 혼자 하는 상상은 이제 그만. 주변에 소개가 없다면 현실적으로 나에게 맞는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모두의 지인으로 오셔야 해요. 알겠죠? 다들 꼭 이상형 만나셔서 좋은 연애 하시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설레는 마음 행복한 everyday 널 만난 뒤로 세상이 달콤해. 우리의 시작 지금 여기에서. 모두의 지인.